와우, 갈볼락이네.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어, 킵이다 이 자식아. Good day 유튜브 우마입니다. 오랜만에 새로운 컨텐츠로 돌아왔습니다. 이 새로운 컨텐츠는 무엇이냐? 여러분들 제가 지금까지 한재 맹복이든 아니면 뭐 낚시든 내가 요리해서 내가 먹고 내가 맛 표현하고 다 맛있다 그러고 이 맛이 검증되지 않은 기라 사람들이 의구심을 품더라고요. 제일 맛대가리도 없는 거죠. 맛있다 한다 저거 어? 지가 만들어놓고 지금 맛없다 그러면 되나? 에이 돼지 새끼가 뭐 맛없는 게 어디 있어 봐. 이런 얘기를 하더라. 참 가슴 아픕니다 여러분들. 정말 다 맛있었어요. 예? 라고 제 요리를 다른 사람에게 한번 먹여보는 거 해보려고 합니다. 지인이라든지 유튜버라든지 제가 직접 찾아가서 요리를 해가지고 먹여보려 합니다. 이름하여 우마가 간다! 자, 이 우마가 간다 일 편이 되겠는데요. 이 첫 번째 게스트에게는 무슨 요리를 해주면 좋을까? 어떤 주제를 가지고 요리해주면 좋을까? 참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지금 언제입니까? 에이, 늦가을, 이제 겨울 아닙니까? 겨울. 겨울에는 생선들이 진짜 맛있어질 시기거든요. 그 중에서 아까 봤죠? 그 볼락이 기가 막힐 때입니다. 구이도 좋고 조림도 지기고 회는 말할 것도 없고 저 남해 가면 이 감성돔이랑도 안 바꾼다는 게 볼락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요리의 주제는 볼락으로 잡았어요. 일단 제가 낚시가 이렇다 저렇다 주저리 주저리 낚시에 대해서는 얘기 안 해요. 제가 낚시에 대해서는 나중에 제가 편집해가지고 어, 세컨 채널에 올리던가 아니면 메인 채널에 올리던가 그건 내 마음대로 하겠어. 지금 이제 계속 잡는 거는 무의미하고 카메라 잠깐만 줘봐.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은 새벽에 수십 마리를 잡아놨습니다. 컨텐츠 할 거는 충분히 잡아놨고, 그렇기 때문에 낚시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추워. 보시다시피 고기는 충분합니다. 제가 이제 대접할 그 게스트를 만나보러 한번 가봅시다. 자, 같이 외쳐봅시다. 우마가 간다! 자, 여기가 어디냐면 우마가 간다 컨텐츠 첫 번째 손님 스튜디오입니다. 정말 좋은 데를 빌려주셨어요. 이거 봐요. 이거 벽에 봐. 와, 기가 막힌다. 야, 이런 데를 정말 손님 대접 기가 막히다. 아주 아주 인성이 진짜 대바라지. 오늘은 볼락 요리 다섯 가지를 할 겁니다. 다섯 가지. 볼락 간장조림, 볼락 맑은탕, 볼락구이, 볼락회, 볼락초밥, 이렇게 다섯 가지를 할 겁니다. 지금 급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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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볼락 간장조림이나 어, 볼락 맑은탕처럼 오래 걸리는 요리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장에서 손질을 다 해왔습니다. 조림용, 국용입니다. 탕이나 간장조림 할 때 팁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손질, 비늘 치고 내장 제거했다고 바로 넣지 마십시오. 이거를 끓기 직전에 물에다가 살짝 데쳐내 주십시오. 이 겉에 진액이라든지 안에 있는 그런 비린내 나는 물질들이 떨어져 나가요. 그러면 확실히 더 깔끔한 맛을 줍니다. 이거 팁이에요, 여러분들. 겉면을 살짝 데쳐주세요. 겉이 지금 살짝 하얗게 되죠, 하얗게. 이게 너무 오래 데치면 안 돼요. 살짝 해줘야 돼요, 살짝. 자, 됐습니다. 이거 지금 하얗게 나왔죠? 지금 이게 진액이라든지 그런 이물질들이 지금 익으면서 떨어져 나온 겁니다. 이걸 건져내요. 건져낸 다음에 이거를 국에다 넣어주면 됩니다. 매운탕을 같이 끓여주고, 이제 볼락 조림해야 되겠죠? 조림? 조림용도 마찬가지로 이 원래 칼집을 넣어줘야 돼요. 근데 지금 급해가지고 바로 넣습니다. 원래 칼집을 좀 넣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양념이 안까지 배기거든요. 오케이, 됐습니다. 아, 벌써 구수한 냄새가 납니다. 여기다 이제 조림할 재료를 집어넣을게요. 이만큼 장국, 또 맛술 이만큼. 설탕이 좀 많이 들어가요. 물도 넣어주고요. 생강 넣어주면 돼요. 설탕이 녹고 알코올이 날아갈 때까지 끓여줘요. 끓을 동안 옆에 보세요. 생선이 지금 거의 다 익었고요. 맛을 볼게요. 와, 진짜 고소하다. 자, 여기 이제 간을 맞춰야 됩니다. 소금으로 간을 맞출게요. 파, 자, 양파, 청양고추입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국은 끝났어요. 이거 지금 알코올이 다 날아갔거든요. 이건 여기서 또 팁이 있습니다. 그냥 이대로 두는 게 아니고 종이 호일을 위에 이렇게 덮어주세요. 이게 뚜껑의 역할도 하지만 이 종이 호일을 이렇게 덮어서 수분 증발을 막고, 보통은 생선 옆으로 이렇게 끓어오르고 말 건데 이렇게 종이 호일을 위에 덮어주면 이 종이 호일 안에서 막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고 그 안에서 막 놀아요. 굳이 생선을 뒤집어주지 않더라도 생선 위에 양념이 배기게 됩니다. 때문에 이렇게 덮어주고 불을 약불로 줄여주세요. 십오 분 정도 있으면 됩니다.
Day two.
자, 보세요. 들면 여기 호일 엄청 많이 묻어놨죠? 하, 지금 저런 거 보세요. 완벽합니다. 이거 아, 진짜. 이제 초밥 해보겠습니다. 초밥. 초밥은 미리 손질해 왔습니다. 초밥용 회를 곰보줌이라고 하세요. 그 보통 이제 연어, 연어 숙성할 때 쓰는 방법이에요. 소금을 뿌려서 연어 안에 있는 수분을 좀 빼낸 다음에 어, 다시마로 이용해서 감싸가지고 숙성하는 방법인데, 요, 요번에 초밥 할 때 쓰는 회용으로 한번 이렇게 숙성을 해봤습니다. 이거 진액 쭉 묻어 나오는 거 보이세요? 이렇게 볼락도 한번 숙성을 해봤습니다. 기호에 따라서 이 진액은 다시마 냄새가 싫다 그러시는 분은 좀 제거하고 먹으면 됩니다. 요즘 참 세상 좋아졌어요. 이렇게 초밥용 밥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저 밥까지 해야 되나 싶었는데 아주 좋습니다. 좀 산미가 좀 강하긴 한데 아 그래도 아주 좋습니다. 생선에 쥐고 밥 하나 쥐고 와사비 손가락 끝에 묻혀서 이렇게 해서 대충 하면 되지 뭐.
이렇게 조합 완성됐고요. 회를 뜨게 회. 여기 보세요. 제가 일부러 몇 마리 살려왔습니다. 활어회로 뜨려고. 볼락은 진짜 활어회로 먹어야 되거든요. 두 마리만 뜨도록 하겠습니다. 두 마리만. 여러분들 볼락 회 뜨는 거 많이 보셨죠? 제 채널 구독자분들은 뭐 볼락 회 뜨는 건 뭐 한 열 번 떠봤습니다. 그럼 볼락 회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어. 됐고 이제 마지막으로 볼락 구이만 하면 됩니다. 볼락 구이. 딱 두 마리만 구울 겁니다. 간을 해주겠습니다. 뭐 칼집은 뭐 여러분 넣고 싶은 대로 넣어주세요. 소금 뿌려줄게요. 요건 이제 밀가루입니다. 밀가루. 이건 해줘도 되고 안 해줘도 돼요. 됐어요. 이제 이거 구우면 됩니다. 자, 튀기듯이 굽습니다. 뒤집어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우여곡절 끝에 완성했습니다. 아, 여기 <laughs> 한번 위에 찍어봐. <laughs> 여기 물 찍어봐. 아주 바퀴벌레 살기 아주 좋게 됐습니다. 아주 환경이. 아무튼 예, 완성이 됐습니다, 요리가. 자, 그러면 이제 이 스튜디오 주인공 우마가 간다 첫 번째 주인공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와 주세요. 자, 선생님 뭐라고? <laughs> 자, 여러분들 이분으로 말씀하실 것 같으면,
딴딴딴딴 따라라라.
아, 얘랑은 안 맞아.
자, 여러분들 이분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그 우리나라 그 먹방계 그 일 인자, 이, 예, 일 인자, 솔직히 일 인자 아니고 이, 이인자, 삼, 삼인자.
일 인자까지는 아니.
아, 그래도 좀 그런데.
탑 백 안에 들어가는.
뭐 우리나라 먹방계 뭐 에, 에드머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딴딴딴딴 따라라라 딴딴딴딴딴. 감사합니다. 예.
아, 얘, 얘 싫어 나.
다섯 가지 요리가 완성됐습니다. 볼락 드셔보신 적 있습니까?
저는 진짜 한 번도 태어나서 진짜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어. 아, 볼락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 아씨.
볼락이라는 생선도 몰랐어요, 저.
아, 그래요? 아, 이 볼락이 정말 귀한 생선입니다. 회 못 먹는 사람도, 저도 회 못 먹는데 이제 볼락도 먹고 비린내도 없고 정말 고급 생선.
비린내가 없다고요?
아, 비린내 거의 없습니다, 이게.
그래요?
진짜 비린내가 없는 고기 중에 하나예요. 한번 드셔보시면 알 겁니다. 자, 그러면 저희 뭐 에드머님 제 요리 한번 먹어주세요. 제 최초입니다.
아,
최초. 제 카메라맨 말고는 거의 뭐 최초라고 보면 됩니다.
네.
아, 한번 판단해 주세요.
이게 왜냐면 항상 우마님만 드시니까 시청자분들이 이게 진짜 맛있나, 아니면 맛대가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연기를 하는 것인가, 예.
네. 아.
그, 그거를 제가 밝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습니다. 옛날에 실제로도 에드머님이 그 예전에 저, 저한테 인스타 메시지 보내주셨는데 그때 진짜 한번 먹어보고 싶다 그랬어요. 진짜 맛대가리 없어 보이는데 <laughs> 너무 맛있게 먹는다면서 진짜 무례하게 그렇게 연락을 했거든요. <laughs> 아무튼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회 먼저 한번 드셔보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이거, 이거죠?
네네.
이 식감이 다를 겁니다. 회 좋아하세요, 근데? 회를?
저 막 제가 사 먹진 않는데 그래도 있으면 잘 먹는 편이에요.
예. 예, 한번 식감을 보세요. 예, 회 간장 찍어가지고 드시면 됩니다. 이게 막 이를 밀어낸다 그러거든요.
음.
단단하죠, 회가.
음. 제가 회를 막 그렇게 찾아 먹진 않는데 유일하게 좋아하는 게 방어거든요.
예. 어.
뭔가 씹는 식감이 좋아가지고 고소하고 음, 이것도 약간 되게 고소하고 음, 씹는 식감이 좋네요.
어. 어, 어. 예.
아주.
아, 그렇죠.
음.
방어는 씹는 식감이 그렇게 좋은지 않은데. 아, 초밥도 한번 드셔보시겠습니까? 아, 간장 한번 찍어서. 그거는 회가 좀 맛이 다를 겁니다.
아!
아하, 이거 다 조신데. 아, 참 진짜. 다시마 향이 살짝 날 겁니다, 이 회에서. 그건 제가 곰보짐이라 그래가지고 숙성을 좀 시켰거든요, 그 회.
음. 간장 향이 많이 나는데. <laughs> 음, 맛있다.
괜찮아요?
네.
초밥도 괜찮습니까?
솔직히 보이는 거는 되게
네.
윤기도 하나도 없고 칙칙해 보이고 그런데 먹으니까 맛있네.
아, 맞아요. 그죠?
네.
크, 다행이네요.
음.
다음에 뭐 간장 조림 한번 먹어보시겠습니까?
근데 이건 좀 맛있을 것 같아, 되게.
아, 한번 간장 조림.
이거, 네.
제가 이거 발라드릴게요. 제가. 자,
제가 좀 애인 맛이어서.
그러면 이거 간장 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살만입니다.
살아있네.
자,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아, 일단 냄새가 진짜 굉장히 좋아요, 진짜. 굉좋. 음! 오!
어떻습니까? 괜찮죠?
음. 아니, 무슨 맛이지? 아, 이거 무슨 맛이 있는데? 먹어봤던? 아무튼 이게 좀 데리야끼 소스잖아요.
맞아, 맞아요. 그런 느낌 비슷하죠?
음. 꽁치조림 느낌?
아, 그런 것도 나죠. 이 소스가 아마 그런 거 만드는 소스가 이게 다 비슷한 베이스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게 굉장히 그 기름지지 않고 담백하기 때문에 또 괜찮습니다.
좀 맞죠? 네. 음. 아. 한 점의 행복. 어, 잠깐만요. 택배여가지고. <laughs>
아, 음식에 침 뱉어놓을까?
자, 자, 택배, 자, 택배 안 돼서 자, 고! 자, 됐습니다. 아, 아이씨!
어, 택배 찾아왔어요. 음. 음. 아, 씹는 식감이랑, 음, 되게 차갑다.
감사합니다.
음.
아, 밥이랑 먹기에 좋죠?
맛있네요.
음.
제가 원래 성, 생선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요?
아니, 너 저번에 이거 먹고 싶다 그랬잖아, 야.
자, 한번 구이를 한번 드셔보시죠. 이제 좀 담백한, 원래 구이를 먹고 먹었어야 되는데 이게 간이 센 걸 먹다 보니까 제가 담백한 구이를 한번 드셔.
음.
한번 드셔보십시오. 이거 한번 음미해 보십시오. 담백하거든요, 굉장히.
음.
비린내 하나 없이 굉장히 담백한 생선 중에 한 가지.
음. 비린내가 없긴 없네.
그죠?
왜 없어요? 과학적으로 설명 좀 해주세요.
내 주먹과 네 이빨 중 무엇이 더 강할까?
마지막으로 이 국을 한번 드셔보겠습니다. 이 국도 기가 막혀요. 이거 이 맑은 국, 이 볼락 맑은 국은
근데 이거는 아직 안 먹어봐서 모르겠는데 냄새는 비리, 굉장히 비려요.
아, 냄새가 비려요?
네.
아, 큰일 났네 이거.
어, 냄새가 그 수족관, 네. 횟집 앞에 가면 수족관 있죠. 거기서 나는 냄새가 딱 나거든요. 일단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오!
아, 괜찮아, 괜찮아.
딴딴. 이 생선은 어떻게?
생선은 그냥 예.
네.
어, 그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있는 부분이 이거 대가리 말고 생선 몸통이 있는 부분.
대가. 네. 근데 원래 이런 탕은 그냥 막 대가리랑 그런 건 모아가지고.
네. 원래면 그 뼈에서 곰탕이 뼈에서 나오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곰탕국은 이거랑 마찬가지. 이거 생선은 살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뼈에서 그 국이 다 나오는 겁니다.
아,
진국이 그 뼈에서 다 나오는 거예요.
그래요?
예, 예. 뼈를 꼭 넣어야 대가리 뭐 뼈 이런 건 꼭 들어가야지. 대가리만 넣으면 생선 한 마리 들어간 겁니다.
오오오, 어, 어디 갔지?
굉장히 부드럽죠.
네.
아, 비린내 있습니까?
네.
아, 조심네. <laughs>
비린내 잡기 위해서는 생선에 레몬즙을 살짝 해가지고 비린내를 잡고 그 다음에 했으면은 비린내가 날까요?
음,
그래도.
이거는 이제 내가 볼 때는 이거는 이제 게스트를 잘못 섭외했는 게 이런.
네. <laughs> 우마가 간다!
아, 간다!
이거는 살짝 싱겁네요. 이, 이거, 이거는, 이, 이거는 제가 그, 그 객관적으로, 서권적으로, 등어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 거니까.
싱거워요? 아,
근데 이 생선 살 자체는 굉장히 부드러워요.
네.
굉부. 그냥 입에서 바스라지고 마치 그, 그것을 먹는 것 같아요.
음,
굉장히 부드러워서.
에드머님 회 중에 뭐가 괜찮습니까? 뭐가 제일 괜찮아요?
저는 이 두 개 이렇게.
회랑 이 조림.
네.
음, 역시 볼락회는 정말 호불호가 없어요. 저도 회를 못 먹는데 볼락회는 먹거든요. 이 조림도 아, 사실은 어, 어제 처음 요리를 해보고 연습해가지고 <laughs> 온 건데 조림 집에서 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맛, 맛있어요.
아, 맛이 굉장히 좋아서.
이거는 생선에서 살짝 단맛이 나는 게 있는데, 그 원래.
어떤 이거 이거세요?
예.
아까 초밥 초에서 나는 게 아니고요?
아. 그럼 이거를 제가 한번, 한번 생으로 아무것도 안 찍고 이거 덜렁덜렁 덜렁덜렁.
네, 네, 생으로 한번 드셔보세요.
음,
그래도 별다른 비린내가 없죠?
음, 단맛은 그 밥에서 나는 것 같고.
<laughs>
<laughs> 비린내는 없네요, 진짜.
예.
근데 비린내는 다 없지 않아요? 초, 회는 원래?
회가 비린내가 없어요? 아, 저는 회를 못 먹습니다.
아, 회 못 드시, 못 드시지.
예, 저 비린내 때문에 못 먹습니다.
음.
회는 진짜 비린내가 나서 못 먹는데 볼락회는 그래도 몇 점을 먹어요.
어. 음. 어, 맛있네요.
맛있어요?
어.
아, 다행이네.
여기에 두부 하나. 여기에 음.
음.
이거 먹고 두부 싹 해가지고 으.
음. <laughs>
아.
아, 두부를 그리 좋아하실 줄 알면 두부 조림을 할 걸 그랬네. 염병 떨지 말고.
제가 볼 때 이거랑
네.
두부 이렇게 싹싹싹 해가지고 아, 예.
음, 그것도 맛있죠. 이게 지금 간장이지만 간장 안에 이거 이 볼락의 그 육즙이, 육수가 쫙 녹아들었기 때문에 이 소스도 진짜 감칠맛나고 맛있거든요.
아, 기가 막힙니다.
그
하하.
그래 두부를 넣으면 진짜 기가 막히죠.
아,
아, 정말 맛을 좀 알네요.
두분물은요?
이게 딱 해서 요 등을 다 베어물면 됩니다.
이걸, 이걸요?
요, 요 중간에 가시 있는데 빼고 양쪽 다 살이거든요.
네.
한번 그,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다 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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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생선 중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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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음, 죽어라.
뼈를, 가시를 먹어도 되는 생선이 있고 먹으면 안 되는 생선 있잖아요.
아니죠. 뼈가 야물지 않다면, 뼈가 딱딱하지 않거나 뼈가 가늘면 먹어도 되고, 뼈가 단단한 거는 먹어. <laughs> 그래서 이건 안 먹어도 돼. 안 먹어야 되는 생선인가 보네. 뱉을 건 뱉, 뱉는 건 뱉어야 돼요.
네.
계속 먹으면 안 돼.
제사 전에 <clears throat> 제사 전에 뱉는 건 없어요. 너무 커가지고. 아, 아,
괜찮습니까? 만족합니까 오늘?
아 오늘 와 완전히 뭐 막 완전히 뭐 좋네요. 여기가 지하인데 환기가 안 돼요. 환기가. 그 지금 여기 온통 온통 사방이 그냥 요거 한번 찍어주세요. 벽 한번. 벽 보시면은 저게 원래 저렇게 물줄기가 있는 벽이 아닙니다. 여기가 여기가 뭐 그 그게 아니에요. 물줄기 막 그 뭐 수증기에 뭐 기름에 뭐 연기에 이산화질소에 뭐 해가지고 지금 뭐 여기 아주 좋게 변했어요. 예. 굉장히 심심했던 공간이었는데
예. 굉장히 지금 이제 사람이 굉장히 살기 좋은 그런.
음 뭔가 사람 냄새 나게 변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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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 마지막 오늘의 총평 부탁드립니다, 에드머님.
오늘의 총평이요.
네.
일단 볼락이라는 생선을 처음 접해가지고 아 정말 기대를 하고 먹었는데 여타 뭐 다른 생선이랑 다를 게 없다.
네. 음.
<laughs> 무슨 우마님께서는 볼락을 아 볼락은 집 나간 강아지도 돌아오게 하는 생선이다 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어, 집 나간 강아지는 안 돌아오죠.
아.
근데 맛은 일단 요리를 생각보다 요리를 뭐 좀 잘하셔가지고 좀 맛이 뭐 괜찮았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저도 이제 에드머님 총평 이제 하자면,
<laughs> 제
이거 뭐 어떻게 <laughs> 어, 어, 어.
이건 없는 없던 거 아니야?
<laughs> 이번 영상 업로드 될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일단은 어, 역시 에드머님은 진짜 최고의 디제이.
아,
최고의 디제이고.
제가 볼 때 이거는 <laughs> 그냥 똑같은 생선이.
자, 이제 자 우마가 간다. 일 화를 마지막으로
우마가 간다!
이제 더 이상 아무데도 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제 우마 간다는 요번 회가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 진짜 에드머님 이게 그 장소 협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자, 마지막으로 그러면 인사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여러분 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새해에도 에드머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맛있는 음식 잘 먹었고 볼락은 정말 신이 주신 선물이다 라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네요. 볼락 많이 사랑해 주세요. 지금까지 수산물협회 에드머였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히 계십시오.
웰던.
아, 예. 웰던. 아, 들어가세요, 우마님.
예, 잘 올라갑니다.
예, 고맙습니다.
빌어먹을 새끼.
우와! 됐다 이거. 에드머님 이거 닦을 거 없어요. 이거 큰일 났다 이게. 이거 말, 물, 물 쏘았어요. 이게 뜨거운 물 쏘았어요. 아이고 찌찌찌. 그러니까 나 같은 사람 집안에 들여가지고는 손님이 어지는 거는 주인이 치우는 거죠. 치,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얘도 흘렸나? 덕분에 아주 바닥 청소를 아주 기분이 좋, 좋, 좋거든요.
볼락 냄새 난다.